이 문제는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 가형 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사 점짜리지만 이십육 번 문제라서 그렇게 난이도가 아주 높은 문제는 아니에요. 일단 정규분포 문제인데 평균과 표준편차는 미지수로 주어져 있고 대신 특정 영역의 확률이 주어져 있죠. 자, 마지막으로는 평균과 표준편차 합을 구하는 문제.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미지수가 두 개가 있고 이 주어진 식을 통해서 뭐 두 개의 식을 구할 수 있겠죠. 자연스럽게 평균과 표준편차를 구하는 연립방정식이 필요하겠구나. 연립방정식을 구성해서 문제를 풀게 되겠구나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자세한 거는 실제로 문제 풀이 보면서 확인하면 되고요. 정규분포 문제를 풀어내기 위해서 우선 이 정규분포를 활용하는 문제들은 대부분 이제 그래프에서의 넓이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게 어떻게 구성되는지 한번 가볍게 정리를 해보고 시작할게요. 자, 정규분포 그래프 하나를 설정을 했습니다. 지금 주어져 있는 평균은 m으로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m이 있을 거라고 적당히 표현을 하고, 첫 번째 식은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삼이 된다. 자, 이것을 그래프에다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중요한 건 삼이 평균보다 큰 수인지 작은 수인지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어렵진 않지만 확인하는 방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만약에 삼이 평균보다 큰 수, 그러니까 이쯤에 삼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 왼쪽 작거나 같으니까 이 왼쪽 영역, 이 영역의 넓이가 영 점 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실제로 여기가 영 점 오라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건 아니다 라고 판단해 내릴 수 있죠. 그러면 삼은 평균보다 작은 쪽, 이쯤에 삼이 있어야 된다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제대로 설정을 하면 삼이 한 이쯤에 있겠구나 라고 예상을 하고, 그러면 여기 넓이 이 부분이 영 점 삼이 된다는 걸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아있는 이쪽 영역, 요 넓이가 영 점 이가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삼부터 팔십까지도 역시 영 점 삼인데 여기가 영 점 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요만큼 영 점 일 부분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둘에 더해서 영 점 삼이 됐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기가 팔십이 되겠구나. 이게 기본적인 설정이라고 보고 이제 본격적인 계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편의를 위해서 표준정규분포 하나를 그려놨죠. 모든 정규분포 문제는 표준정규분포로 전환해서 푼다는 건 기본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 하나 그려놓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 풀이 설명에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이제 수능 문제를 빨리 풀어내기 위한 방식이 아니라 수리논술 답안을 정확하게 작성하는 방법, 요런 것과 그리고 조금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러니까 정규분포가 조금 어렵다고 느껴질 때 기본적인 풀이를 정확하게 지켜가는 연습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자, 이런 부분을 위해서 좀 자세하게 수식을 다 쓰면서 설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선 어, 수리논술에서도 중요한 얘기긴 한데 단순히 바로 우리가 알고 있듯이 표준화해서 뭐 넓이 구하고 이런 식으로 전환되면 안 되고 설정을 먼저 해야 됩니다. 설정이 뭐냐면 확률 변수와 확률 변수가 따르는 정규분포에 대해서 정확히 설명을 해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첫 번째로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분포를 따른다고 했으니까 가볍게 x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 m, 표준편차 시그마 이렇게 됐다 라는 걸 이렇게 써도 상관없습니다. 가볍게 써놓고 요거 일 때 우리는 표준 정규분포로 전환할 거죠. 표준화라고 하는데 그것도 설정합니다. 확률 변수 보통 우리는 g라고 하죠. 확률 변수 g를 우선 시그마분의 x 빼기 평균이라 하면 요런 말을 써주는 게 좋아요. 당연히 확률 변수 g는 표준 정규 분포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죠. 확률 변수 g는 근데 그게 근사적으로입니다. 요거 교과서에도 있는 표현이에요. 나중에 논술에 답안했을 때 이렇게 써주는 게 좀 좋습니다. 근사적으로 표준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자, 이렇게 써주는 게 수리논술 답안을 작성할 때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특히 어, 중앙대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써주면 어, 감점을 당할 일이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계산만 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긴 있는데 우리가 이런 설정을 써주는 거는 이 채점자에게 내가 정확한 개념과 이론을 가지고 잘 이해하고 있고 그걸 통해서 문제를 풀고 있다는 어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채점할 때 좀 도움이 되겠죠. 자, 이제 계산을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 주어져 있는 영역이 P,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확률이 영 점 삼이라는 것이었죠. 자, 자연스럽게 표준화합니다. 시그마분의 x 빼기 평균. 요거는 뭐 거의 정해져 있는 방식이니까 크게 뭐 고민하지 않고 써주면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g로 바뀌고 얘는 아직 모르니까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그럼 이 영역을 다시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프에서 여기 이 영역이 요쯤 되겠죠. 아까 우리가 이미 평균보다 왼쪽에 있다는 건 확인했으니까 여기가 시그마분의 삼 빼기 평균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넓이 여기가 영 점 삼인 거죠. 근데 우리가 표준정규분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때는 이쪽에 이런 형태의 영역의 넓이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축과 연결되는 요쪽의 넓이를 가지고 문제를 풀게 된다는 건 알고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이거는 음수 쪽인데 이쪽이 아니라 여기로 전환시켜서 이쪽으로 옮겨놔서 얘에 대한 넓이, 요걸로 최종적인 문제를 풀어낸다는 사실은 다 기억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수식을 전환시켜 볼게요. 수식을 전환하는 방법은 처음에는 여기였는데 여기가 아니라 일로 바꿔서 요 놈으로 먼저 전환할게. 그렇다면 얘는 영 점 이니까 영 점 오에서 이 부분, 이 영 점 이라고 설정되어 있는 부분을 한번 다시 표현을 해주면 반대죠. 시그마분의 삼 마이너스 평균보다 오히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로 바뀝니다. 자, 이쪽의 영역이 결국에 영 점 삼이니까 결과적으로 이 녀석 뺀 녀석이죠. 전환된 녀석은 영 점 이가 된다. 그런데 왼쪽이었으니까 오른쪽으로 바꾸는 개념 다시 한번 생각해서 양수 쪽으로 전환시키죠. 그건 어떻게 하는 거냐? 시그마분의 삼 마이너스 평균 다시 한번 똑같이 쓰는 겁니다. 얘랑 오른쪽으로 넘어간, 양수 쪽으로 넘어간 상태니까 그대로 부호를 반대로 써서 엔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얘랑 서로 같은 거다. 얘가 같아서 영 점 이가 된다. 이건 표준정규분포의 대칭성을 이용한 거예요. 자, 결과적으로 요게 영 점 이라는 사실을 발견했고 주어진 단서 조항에서 영 점 이가 되는 걸 찾으면 되죠. 단서 조항에서 영 점 이가 되는 걸 봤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영부터 얼마까지냐면은 영 점 오이까지의 넓이가 영 점 이가 된 걸 확인했으니까 따라서 시그마분의 엔 마이너스 삼 얘가 영 점 오이가 됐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거. 이게 첫 번째 식이죠. 자, 땡땡땡하고 일 써주는 건 나중에 뒤에서 다시 이제 두 번째랑 합쳐서 문제 풀 때 편의를 위해서 이런 표현해 주는 건 좋습니다. 특히 수리논술에서도 이런 표현을 해주는 건 굉장히 좋은 거니까 꼭 지켜주도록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영역의 넓이를 분석하도록 합니다. 두 번째 영역은 삼부터 팔십까지였죠. 여기가 팔십이 아니라 여기는 x, 여기 팔십. 자, 동일하게 표준화를 해주면 시그마분의 삼 마이너스 평균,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평균, 시그마분의 팔십 마이너스 평균. 자, 이렇게 써주고요. 좌우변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를 표준정규분포 G로 바꾸고 마찬가지로 팔십 마이너스 평균. 자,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설정을 하면 전체 영역은 이제 그래프에서는 이 정도 영역이 된다는 거 확인하고 여기가 시그마분의 팔십 마이너스 평균이에요. 중요한 건 이 영역은 가운데 평균인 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군데로 나눠서 풀죠. 이쪽과 이쪽을 따로따로 설정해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 왜냐하면 넓이는 축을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으니까. 그래서 두 군데로 갈라주면 첫 번째는 삼 마이너스 평균부터 영까지가 하나가 되고 두 번째는 다시 영부터 시그마분의 팔십 마이너스 평균 이렇게 두 군데로 갈립니다. 자, 그 중에서 앞부분은 이미 위에서 영 점 이라는 걸 확인을 했고 나머지는 일단 그대로 써줘요. 자, 그런데 이 녀석의 결과도 문제에서 영 점 삼이라고 했으니까 자연스럽게 요 녀석이 영 점 일이 된다는 걸 확인한 거죠.
자, 그런데 주어진 단서 조항에서 역시 영 점 일이 되는 녀석이 얼마였냐면 확인해보면 이 영 점 이오죠. 영 점 이오까지의 넓이가 얘가 영 점 일이라고 했으니까, 자, 따라서 시그마분의 팔십 마이너스 평균 얘가 영 점 이오가 된 것이다. 얘가 두 번째 식이 됩니다. 자, 정리하면 전체 식은 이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어, 몇 가지를 간략화시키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게 있죠. 첫 번째로 요 부분에 요걸 이게 지워요. 요거를 지우고 그냥 여기서 요렇게 연결해도 되긴 됩니다. 이쪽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전환된 거, 그런데 그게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거 얘랑 똑같다라고 그냥 미리 설정해버리고 영 점 이라고 바로 얘기하는 방법도 있죠. 뭐 약간 간략화시킨 겁니다. 마찬가지 개념이라면 이 둘을 연결시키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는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여기서 얘가 영 점 일이었다는 걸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얘를 그대로 가지고 이쪽으로 붙여서, 아이고, 다시 얘를 가지고 요 옆으로 이렇게 붙이는 방법도 있죠. 이런 식으로 붙여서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식을 다시 정리하는 것도 방법이니까 어, 조금 간략하게 쓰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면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리고 그래프는 어, 전체 풀이에 같이 곁들여서 해줘도 되고 약간 뭐 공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굳이 그래프를 안 그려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제 남은 건 연립방정식이니까 연립방정식을 구성해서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합시다. 자, 연립방정식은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자, 일과 이를 연립하면 이라고 그냥 바로 써줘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바로 연립방정식을 써버려요. 이렇게. 첫 번째 식은 뭐였냐면은 시그마분의 엔 마이너스 삼 얘가 영 점 얼마였죠? 오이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그마분의 팔십 마이너스 m 얘가 영 점 이오였죠. 바로 그대로 다음 식을 쓰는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분수 형태 안 좋아하니까 시그마를 우변으로 이항시킵니다. 그래서 엔 마이너스 삼은 영 점 오이 시그마, 팔십 마이너스 m은 영 점 이오 시그마가 될 거예요. 자, 이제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은 단순하게 둘을 더하면 m이 소거되는 걸 확인해서 두 식을 더하죠. 뭐 그런 말 안 써도 됩니다. 자, 두 식을 더해서 나온 결과만 쓰면 돼요. 두 식을 더하면 칠십칠은 영 점 칠칠 시그마가 돼요. 그래서 따라서 시그마는 백이라는 결과가 나오는데 사실은 이제 시그마 표준편차가 백까지 나오는 경우는 우리는 흔하게 만나는 경우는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좀 이상한 숫자 나왔으면 계산이 맞는지만 확인하고 계산이 맞다면 계산 결과를 믿으세요. 자, 그대로 이 백을 두 식 중에 아무데나 대입해서 평균을 구한다면 m은 오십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따라서 평균 플러스 표준편차는 백오십오가 된다는 결론으로 마무리를 지으면 됩니다.
자, 전체적인 풀이 자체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여기서 필요한 건 정규분포 문제를 조금 더 명확하게 표현해서 정리하는 방식. 그러니까 단순히 표준화한다라고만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설정을 쓰는 것을 한번 생각합니다. 특히 수리논술 답안을 작성 연습할 때는 그렇게 하시고요. 두 번째로 그러면 이런 단계, 요 단계도 사실 수능 문제를 빨리 풀 때는 무시하는 단계 중에 하나예요. 근데 써주고 넘어가라, 요런 거. 그 다음에 얘네들을 어떻게 연결시킬까, 뭐 그런 맥락만 잘 이해하면 되고요. 뭔가 글을 어떻게 써야 될까를 너무 고민하지 말고, 이 중간에 글 하나도 안 썼잖아요. 여기도 글 하나도 안 썼죠. 글은 잘 안 써도 됩니다. 글을 쓰는 것보다는 수식의 연결을 정확하게 하기. 그런데 다른 식으로 확 넘어갈 때 아니면 새로운 식을 끌고 올 때는 써주는 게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경우 아니면은 문장으로 연결한다기보다는 수식을 정확하게만 연결시켜서 답안을 작성하면 크게 문제없는, 뭐 거의 감점 당하지 않는 답안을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비슷한 방식으로 다른 문제들을 조금 연습해서 답안 작성법을 손에 익히도록 한번 노력해 봅시다. 자, 여기까지입니다.